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30일 수요일 NBS 뉴스입니다. 농협이 다음 달 열리는 2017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의 성공 개최를 위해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지난 28일 충남도청 상황실에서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과 안희정 충남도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이 금산 세계인삼엑스포 조직위원회와 상생협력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농협은 엑스포 기간 인삼요리 경연대회와 수산품평회 등 행사 지원은 물론 3억 2천만 원을 후원해 인삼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 협력할 계획인데요. 김병원 회장은 이번 엑스포를 통해 침체된 인삼산업의 발전과 농업인의 소득 증대라는 공동 목표를 달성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농협이 제5차 범농협 CFO 경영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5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허식 부회장 등 임직원 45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5차 범농협 CFO 경영전략회의가 열렸습니다.
농어업의 건전성이 가임 평균 수준에 근접할 수 있도록 39억 원으로 전년 동기 26억 원 증가한 반면 축산 규모 충남도
참석자들은 각 사업 부문별 7월 말 경영 실적을 보고하고 주요 경영 현안에 따른 목표 달성 대책을 논의했는데요. 회의를 주재한 허식 부회장은 하반기 중점 사업에 더욱 박차를 가해 올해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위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의 매출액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농축협 합병의 원활한 추진과 지원을 위한 전국 시군지부 단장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 회의는 지난 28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각 지역본부 합병 업무 담당자와 시군지부 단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합병의 필요성과 우수 사례를 살펴보고 올바른 합병 추진 방향에 대한 농림축산식품부의 설명을 들으며 이에 대한 각 지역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였는데요. 농협은 앞으로도 규모의 경제를 실현해 농가 실익 증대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역본부, 시군지부와 효율적인 합병 지원 체계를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